4월 21일 부활 제2주간 화요일입니다. 입당송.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느님께 영광 드리세. 주 우리 하느님 전능하신 분이 다스리신다. 알렐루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부활 제2주간 화요일 미사 봉헌합니다. 연미사로서 정영희 요셉, 이원희 안나, 김경순, 김재겸 바오로, 홍원래 안나를 위해서 미사 봉헌합니다. 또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사람들, 또 죄중에 빠져있는 사람들, 또 오늘도 이 세상을 떠나는 많은 불쌍한 영혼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을 청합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부활로 저희 구원을 보증해 주셨으니 저희가 충만한 새 생명을 누리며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권능을 선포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모두 큰 은총을 누렸다. 그들 가운데는 궁핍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소유한 사람은 그것을 팔아서 받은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고 저마다 필요한 만큼 나누어 받곤 하였다. 키프로스 태생의 레위인으로 사도들에게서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의 바르나바라는 별명을 얻은 요셉도 자기가 소유한 밭을 팔아 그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임금님 위엄을 입으셨네.
주님은 임금님 위엄을 입으셨네.
주님은 임금님 위엄을 입으셨네. 주님이 차려입고 권능의 띠를 두르셨네.
주님은 임금님 위엄을 입으셨네.
누리는 정녕 굳게 세워져 흔들리지 않네. 예로부터 주님 어좌는 굳게 세워지고 영원으로부터 주님은 계시네.
주님은 임금님 위엄을 입으셨네.
당신 법은 실로 참되며 당신 집에는 거룩함이 서리나이다. 주님 길이 길이 그러하리이다.
주님은 임금님 위엄을 입으셨네.
알렐루야.
할렐루야.
사람의 아들이 들어 올려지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오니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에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계속 우리가 요한복음 읽고 있습니다. 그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와서 그 예수님께 이제 질문하는 내용들이죠. 이것은 아직 부활이 있기 전에 그러한 사정이죠. 예. 니고데모는 지금 부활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도 저분은 정말 좋은 분이다, 하느님의 일을 하는 분이다, 그런 생각 갖고 있지만 하늘나라의 사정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이렇게 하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쭉 지금 설명해 나가시는 거죠. 니고데모의 이런 모습은 하나의 신앙의 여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이런 과정이 생기죠. 예수님이 좋아서 따라가지만 아직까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좋은 건 알겠지만 또 실천하기는 어려워요. 하나의 신앙의 과정, 여정이 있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존재인지 대해서 예수님 당신께서 설명해 주시죠. 하늘에서 내려온 이 사람의 아들 말고는, 사람의 아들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그러니까 하늘로 올라간 일이 아무도 없어요. 이것이 인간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게 뭐 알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믿음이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확신, 그것을 우리가 믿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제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너는 보고서야 믿느냐, 믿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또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 앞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올려져야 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당하신다는 그런 걸 말하는 거고, 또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다는 거죠. 부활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지, 인간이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하늘나라에 가는 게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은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 종교를 갖지 않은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해요. 간혹. 아니, 착하게 살면 되지. 뭐 그렇게 꼭 뭐 신앙생활 해야 되나? 내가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남 도와주면서 살고 내 열심히 일하는데 뭐 그것만 하면 되지. 근데 그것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사람이 죽음 앞에서 어떤 마음인지는 우리가 그야말로 그 사람만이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죽어가는 사람한테 물어볼 때 어떤 말을 합니까? 많이 못 배웠다. 덜 이루었다. 예? 정말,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실천하지 못했다. 내가 조금 더 그때 좀 더 내 양심대로 살았더라면 그런 후회를 하는 겁니다. 예. 죽음 앞에서 착하게 살았다, 돈이 많다, 많이 배웠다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 때 열심히 노력해서 그런 것들은 일상의 삶 안에서 필요는 하지만 궁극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삶에 대해서 하늘나라를 모르고 세상의 삶에 대해서 가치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세상에서 집착하게 되죠. 그러면 자기 것을 내어놓지 못해요. 나눠 쓰지 못합니다. 사도행전 1독서는 이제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사도들은 완전히 변화가 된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나서 이제 하늘나라에 대해서 믿게 되었다는 거죠. 예수님 지금 보이지 않지만 이 사도들의 믿음 안에서는 보이는 거예요. 행동이 바꿔진 겁니다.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하늘나라의 모습입니다. 자기 것이라고 우리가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모든 것은 하느님 거예요. 그리고 하느님께서 내 삶을 책임지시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도 책임지실 뿐더러 현세의 삶에서도 책임지신다. 이런 믿음 때문에 흔쾌히 다른 사람과 나눠 쓸 수 있다는 거죠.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모두 큰 은총을 누렸다. 그들 가운데에는 궁핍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마태복음 5장에 바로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슬퍼한 사람은 행복하다. 나를 하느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은 행복하다. 영원한 생명을 이 지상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런 것이 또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거고, 그럴 때 진정으로 현실 세계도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칫 생각하면은 이거 내가 다 죽어나면 나는 뭐 먹고 살지? 이것이 믿음이 없는 태도예요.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느님께서 현실의 내 삶도 책임져 주시고 내 죽고 나서의 영원한 생명도 하느님께서는 주신다. 이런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현재 오늘 이 삶에서 실천되지 않으면은 이것은 또 다른 문제가 되고 맙니다. 신앙이 액세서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코로나19에 깨어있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고통 속에 죽어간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느님 품 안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큰 슬픔에 잠겨있는 그들의 가족들이 다시 일어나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창조주이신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에 감염되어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새로나게 하시어 더욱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활기차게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그들이 고통 중에서도 정신적 편안함과 영적 고요함을 누릴 수 있게 하시어 살아계신 하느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에 맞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과 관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아픈 사람을 돌볼 때 그들이 가진 의료적 지식과 경험을 슬기롭게 이용하게 하시고 그들의 건강도 지켜주소서. 또한 그들이 지칠 때 격려해 주시고 약해질 때 힘을 주시어 코로나19가 종식되는 날 참된 기쁨의 열매를 거두는 추수꾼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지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 때문에 잠 못 이루는 국가 지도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혼란을 부추기는 악한 세력에 지지 않게 하시고 국민들을 위하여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또한 자기 나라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에 빠지지 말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협력하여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터널 같은 이 어려움을 슬기롭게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하소서. 또한 저희는 그들이 바로 우리 이웃임을 알고 그들의 필요에 관대한 마음으로 응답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불안에 떨고 있는 저희 자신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누려왔던 일상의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시고 작은 일 안에서도 하느님께 감사하며 하느님을 찬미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약자들, 아픈 자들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모든 것 우리의 어려움을 먼저 알고 도와주시는 성모님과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거룩한 파스카 신비로 저희 구원을 이루시니 저희가 감사하며 드리는 이 제사가 저희에게 영원한 기쁨의 원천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더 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죄를 없애신 참된 어린 양이시니 당신의 죽음으로 저희 죽음을 없애시고 당신의 부활로 저희 생명을 되찾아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온누리의 주님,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어 당신 영광 속으로 들어가셨네. 알렐루야.
기도합시다. 주님, 구원의 성체를 받아 모시고 비오니 이 거룩한 교환의 신비로 저희를 도우시어 저희가 이 세상에서 충실히 살아 마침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삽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